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 분석팀장 이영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6월 15일 토요경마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토요경마 화면에서 지금 나오고 있죠? 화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장 잘한 거는 복승식 34, 5.1배. 자, 이제 주력 적중. 자, 일단 뭐, 자, 3, 66, 4 주력. 자, 그리고 35.1배. 자, 이러면은 999 방어보다 더 낫지 않습니까? 999, 뭐, 118배. 그러면 세금 떼면 90배 정도 되겠죠? 근데 90배 방어, 내군역으로 맞춘 거와 주력 적중. 자, 이제 6번, 4번. 복승식입니다. 복승식. 쌍승식이 아니라. 자, 이제 6, 4 주력 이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6개 맞추고, 자, 이제 63, 35.1배 주력으로 적중하면서 좀 이겼습니다. 자, 요거가 없었으면 졌죠. 근데 경마는 하나 맞추고도 이기는 게 경마고 7개 맞추고도 지는 게 경마입니다. 자, 35.1배 복승식 배당. 그게 999보다 더 나은 배당이기 때문에 방어보다 좋은 내용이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요즘 경마 어렵지 않습니까? 파이팅을 외치면서 토요경마, 금주 토요경마 승리를 약속드립니다. 자, 승부경주를 예고합니다. 승부경주. 자, 이제 승부경주. 토요경마의 승부경주는 토요 추천경주는 4경주, 7경주, 9경주, 11경주. 자, 제주경마는 현장에서 아침에, 당일 아침에 이 팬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3, 4, 5, 6 여기서 결정이 나겠죠. 오전장에는 승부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4, 7, 9, 11, 4, 7, 9, 11. 자, 이렇게 정리해드리기 위해서 승부경주를 채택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은요. 1경주는 강축이 있고 대체적으로 11개 경주가 이제 인기 1위, 인기 2위가 착차가 없는 그런 능력 차이가 없는 그런 변수가 많은 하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중배당이 많이 나오겠죠. 자, 1경주 들어갑니다. 1경주. 자, 1경주 경주거리 1000m 경주로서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죠. 자, 충마는 12번입니다. 걸작시대. 이 걸작시대는 능력상 저는 마필 정말 잘 샀습니다. 이게 2,500만원짜리 말인데 정말로 주행검사 내용을 보면은요, 요거는 뭐 이게 별 볼 일 없었는데, 이 연습주행, 요게 연습주행입니다. 연습주행 때 너무나 최외각 정도에서, 자, 게이트가 12번에서 외곽을 전개하면서 자기가 선행 나가려고도 안 했는데 선행을 그냥 자동으로 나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안쪽에 마필 끼고요. 그러니까 곡선 돌 때는 중간을 돌았겠죠. 안쪽에 있는 마필 한 두 마리 끼고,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너무나 여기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여기 있다. 자, 1분 빵빵 쳐 나올 수 있는 마필로서, 자, 우승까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12번은 이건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거. 자, 12번 빼고서는 저기 베팅한다 그러면 그건 뭐 이제 거의 쓰레기죠. 휴지죠, 휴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팬 여러분. 자, 7개 맞히면서 이기는 게 경마지. 그렇다고 이영호가 복승식 35.1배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주력으로. 자, 이런 거 자주 나옵니다. 근데 무조건 3배, 4배, 5배, 2배라고 무조건 배제할 이유는 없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2번은 인정한다. 자, 여기에 세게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1번 한강 퍼펙트 상당히 좋습니다. 말이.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5번. 5번. 자, 5번. 이번 경주 볼 수 있고요. 자, 9번. 9번까지 가능성이 열리는데, 12 놓고 1번, 5번. 여기다 포인트를 주시고, 이번 경주는 이제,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차라리, 자, 일단 중배당 나올 수 마필은 바로 W 표시 10번을 추천, 10번. 10번. 요게 돈 표시입니다. 자, 그러니까 1번, 5번, 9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배당이 뭐 3배, 4배, 6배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거 3배, 4배, 6배 이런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를 두 개를 산다 그러면은 하나는 그래도 10배 넘는 배당을 받쳐야 되겠죠? 그 마필이 바로 뭐냐? 10번입니다. 천궁스톰. 3조 마방에서 2두를 꺼내 들었습니다. 자, 이제 한 마방에서 2두를 꺼내 들었을 때는 그냥 놀러 나온 게 아니죠. 놀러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3조 마방에서 2두를 꺼내 든 게 바로 2번과 10번인데 2번은 말이 지금 준비가 좀 덜 돼 있고 10번은 지금 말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번 장추열 기수의 천궁스톰이 때릴 수 있는 복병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주행검사 내용은 보지 마십시오. 자, 요거 하나 말고는요. 1번이나 그 다음에 9번이나 10번이나 5번이나 버스타 거의 다 동격이다. 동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경주 가볍게 공략하기를 바랍니다. 오전장에는 가능한 한 승부를 하지 마십시오. 오전장에 이겼다고 흥분해서 막 지르다가 나중에는 베팅 액수만 커지고선 지죠. 자, 이 경우는 절대 오전장에 즉 12시, 즉 12시 45분 전에 12시 반 전에 승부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울 1경주, 서울 1경주, 서울 2경주, 제주 1경주, 서울 3경주 하는데 요 전에는 승부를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서울 4경주부터 첫 번째 승부하면은 그게 바로 1시 10분입니다. 그러면 오전장에는 거의 가볍게 공략하고 주로 파악해야 되고, 주로 안쪽 내주로가 유리하냐 외가 유리하냐, 선행마가 유리하냐 추입마가 유리하냐 이런 것들을 파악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굉장히 경마는 하루하루 신중한 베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각설하고 자 1경주 마무리 짓고 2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2경주. 자, 고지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구독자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500명 가까이 됐죠. 이 500명이 되면은, 이제 팬 여러분께 무료 문자를 이제 하루에 10분, 하루에 10분, 3만원짜리 아닙니까? 하루에 10분, 10명, 무료 문자를 발송을 할까 합니다. 그러면 원하시는 분은, 이제 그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주시면은, 자, 그래서 그 게시판에 제 번호가 있으니까 그 게시판에 이제 번호에다가 문자를 주셔도 되고요. 어느 날, 며칠 날, 무슨 요일 날 무료 문자 주십시오. 구독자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무료 문자 보냅니다. 하루에 10명씩 선착순입니다. 자, 이경주 들어갑니다.
자, 경주거리 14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자, 충마가 어떤 마필이냐 중요합니다. 5번 마필. 자, 5번 마필. 자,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고, 자, BK벨 상당히 좋은 내용 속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1번입니다. 1번, 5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복병은 11번. 자, 요게 이제 복병이 최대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선행이 누구냐? 선행이 나갈 수 있는 마필이 5번과 11번입니다. 8번도 좀 빠르고요. 일단은 5번, 11번 쪽에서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많죠. 9번 마필까지 포함해서 5, 9, 11, 5, 9, 11. 자, 이렇게 선행을 나갔는데 저는 이번 경주에 5번 마필에 대한 기대를 걸 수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직전 경주에 으른이가 무리한 전개를 펼치면서 깨졌죠. 자, 요거는 이제 지우시고요. 요렇게 타면 들어옵니다. 이렇게 타면 들어옵니다. 선행 안 나가도 되죠. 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은 오히려 11번이나 9번이 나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9번은 나가도 안 되는 마필이고, 제가 보기에는 11번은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11번에 대한 기대를 건다 이게죠. 5번 놓고 때리는 경주로서 안쪽에는 1번 용근이, 자, 뒷심이 있는 마필로서 1300m 기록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1400 뛰고 있기 때문에 유리하고요. 자, 이제 1번 마필 가져가야 되고, 2번 마루별 조교장입니다. 조교장. 이게 이 마필이 일단은 조교가 제일 좋습니다. 조교가 제일 좋다. 자, 마루별 기수는 우주지만 우주도 능력이 되는 마필은 들어오죠, 요즘. 아, 이제 그렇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습니다. 1번, 2번, 그 다음에 5번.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복병은 11번이다. 11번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놓고 1번, 2번, 11번. 자, 이렇게 공략할 수 있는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 서울 3경주로 들어갑니다. 서울 3경주. 서울 3경주 1300m 국산 육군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3경주. 배팅의 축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4번입니다. 4번. 자, 이제 토마켓 유승환 기사 기승하고 있는데 직전 경주의 이 마필 좀 특이하게 탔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외곽 게이트였거든요. 외곽 게이트에서 가다가 그 다음에 또 경주 중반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외곽으로 나갔다가 그 다음에 안 되겠으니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또 곡선 돌 때, 요 곡선 돌 때는 또 외곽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쉽게 이제 2착을 했는데 요거 만약에 제대로 들어왔으면은 우승까지 한번 붙어볼 만했다. 분리나고 붙어볼 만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탔고 안쪽으로 탔고 외곽으로 나오면서 취입해서 2착에 성공했지만은 어쨌든 이번 경주는 나올 걸음이 더 있다. 1300m의 1분 21초 초반대 23. 이러면 무조건 여기에서는 무조건 들어오거든요. 자, 그래서 볼 수 있고요. 8번이 지금 말이 좋습니다. 8번이 조교가 좋다. 자, 4번, 8번 조교가 좋습니다.
자, 8번 조교가 좋고요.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이번 경주는 이제 배당을 올릴 수 있는 마필이 하나 있는데 바로 11번 우주가 타고 있는데, 자, 우주가 직전 경주에 상당히 순발력을 발휘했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선행 편성이죠. 자, 선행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6번, 7번이 빠른데 제가 보기에는 6번, 7번보다는 11번이 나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리고 이 마필이 선행을 나가면 버팁니다. 자, 테이가 탔던 마필 우주가 타고 있죠. 자, 지난주 이영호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김철호 기수가 들어오면 이영호가 토요일날 이긴다라고 그랬죠. 맞죠? 근데 김철호 기수가 들어와서 몇 배 나왔습니까? 이제 서울 식경주에 35.1배 복승 배당이 이게 김철호 기수가 들어온 겁니다. 김철호 기수가. 자, 그래서 주력 적중한 겁니다. 약속한 것이 설명을 그대로 했지 않습니까? 자, 4번, 8번, 11번. 자, 볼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보는 마필은 바로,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안쪽에 있는 마필, 자, 2번, 8번, 2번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4번, 4번, 8번, 4번, 12번, 그 다음에 4번, 11번, 4번, 2번. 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2번 마필 칼리프 직전 경주 2착에 성공을 했죠. 나올 걸음이 더 있는 마필로서 1400m에 좀 단점을 갖고 있지만은 되는 마필로 볼 수가 있고요. 더 터진다면은 뭐냐? 자, 이번 경주, 자, 최대 복병 마필을 소개하겠는데 그 중심의 마필은 바로 6번입니다. 6번. 자, 성현이도 지금 부담 중량을 빼주니까 이상근 기수하고 달리 김성현 기수는 꽤 들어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상근 기수보다는 지금 감량 2점을 3kg, 4kg 빼주면은 이제 이 김성현 기수가 상당히 말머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복병이 이번 경주 6번이다. 돈 표시 이렇게 봅니다. 자, 사놓고 8번, 그 다음에 11번, 여기에 이제 6번, 요런 정도로 공략할 수 있는 경주로서 3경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4경주 드디어, 자, 이제 1시가 좀 넘어가죠. 자, 그때서부터 이용의 승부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팬 여러분. 오전장이 좀 깨졌다 하더라도요, 충분히 만회가 갑니다. 35배짜리 하나 주력이면 경마는 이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경주가 올킬이 아니거든요. 올킬이 아닙니다. 자, 이용의 첫 번째 승부 경주 1300m 국산후군 핸디캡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뭘 놓고 때리느냐. 자, 일단 이번 경주 6번이 팔립니다. 6번 손에 손 잡고, 자, 효정이가 탔는데, 자, 부담량이 일단 1.5가 늘었고요. 자, 그 직전 경주 취입해서 들어왔고, 자, 보십시오. 자, 우승, 우승. 자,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처럼 늦발하고 올라오면은 어렵습니다. 어렵다. Difficult. 어렵다. 자, 그러면은 뭘 놓고 때리냐의 경주맥이 되겠죠. 바로, 자, 이용호는 강력하게 배팅의 축은 바로 2번입니다. 자, 트라움킹 조상범 기수 기승하고 있는데, 자, 이 마필은 1300 경주 경험을 갖고 있고요. 자, 직전 경주에 아쉽게 깨졌지만은 이번 경주 그때 뛰었던 편성보다 약합니다. 1분 16초 3 나왔죠? 1분 16초 3. 자, 그러면은 이게 다섯 줄 오기 때문에 이게 1분 16초 4입니다. 1분 16초 4. 요게 1분 16초 4고요. 1분 16초 4, 1분 16초 4. 예, 건조주로. 자, 그러면은 이번 경주 6번이나 2번이나 똑같은 능력을 비슷하고 소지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왜 2번을 더 세게 보냐면 그 이유는 이번 경주 전개가 유리합니다. 즉 2번이 6번보다 앞장을 섭니다. 전개가 유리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6번이 부중이 직전 대비 1.5가 늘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마체가 얇죠. 440kg밖에 안 나갑니다. 근데 부담 중량이 지금 53.5에서 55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6번이 위험할 수 있다. 그러면 배팅의 축은 2번이나 아니면은 이번 경주 역시 노림수의 마필 1번 요런 쪽으로 배팅의 축을 가져가야 되는 게 맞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2번 놓고 용의 첫 번째 승부 경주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3경주 이제 승부가 될 가능성이 많죠. 어쨌든 제주 3경주나 제주 5, 제주 6 여기서 결정이 납니다. 제주 3, 5, 6. 자, 서울 5경주 들어갑니다. 자, 서울 5경주. 자, 경주거리 1400, 1700m 경주죠. 충만이 있습니다. 5번. 자, 5번 마필. 자, 이번 경주는 5번 마필. 세게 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5번. 자, 이번 경주는 탑다이어. 직전 경주에 아쉽게 3등을 했는데 그때 뛰었던 마필이 강마죠. 자, 강마입니다. 그때 뛰었던 빅스마트, 사이렌, 그 다음에 탑다이어 1, 2, 3등 했습니다. 인기 2위, 인기 1위, 인기 3위. 자, 이렇게 하면서 직전 경주 아쉽게 깨졌는데 결전력 부족으로 3등, 3등, 3등. 자, 근데 이번에는 직전 경주보다 어떠냐? 약해졌다. 약합니다. 상대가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약해졌는데다가 조교는 좋습니다. 조교는 올라갔다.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리카디 마방에서 요거는 하나 이번 경주 입상해야겠다 해서 마음을 먹고 이제 준비를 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3등, 3등, 3등만 하면은 마주님 보기에 좀 미안하거든요. 이거 입상해야지. 그렇다고 능력이 없는 마필도 아니고. 그래서 이번 경주 그때 뛰었던 편성보다 약하다. 조교가 더 잘 돼 있다. 5번 마필 놓고 때립니다. 5번 놓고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주역 마권은 3번입니다. 3번 5, 3. 아, 쓸모 조한별 기승하고 있는데, 자, 일단 뭐 1300m 경주 경험을 갖고 이번 경주 1600m 뛰는데, 자, 1300과 1700은 큰 관계가 없습니다. 1400과 1300은 차이가 있습니다. 요 1400이 이 신마들 거리 경험이 없는 마필들의 무덤이 바로 1400입니다. 1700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래도 중장거리이기 때문에 따라오기 때문에 말을 힘을 안 씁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1400이 오히려 이제 뒷심이 있어야 되고 거리 경험이 없는 마필이 무덤인데 1700은 1300 뛰었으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5번 마필 3번 자, 볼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6번이죠. 6번. 자, 스타러시. 정정희 기수 1400도 3등, 1700도 3등. 아, 이렇게 이 마필은 결정력이 부족한데 이 마필도 역시 편성이 지난번보다 약해졌거든요. 그러니까 3번, 그 다음에 5번, 6번 여기서 결정이 날 가능성이 가장 많고, 자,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이번 경주는 역시 1번 마필. 자, 포르투나 성현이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자, 꽤 이용가 추천을 합니다. 요즘 들어서 성현이. 자, 오히려 박채종 기수보다는 입상 확률이 높습니다. 박채종 기수는 왜 입상 확률이 이게 예전에 굉장히 좋아했던 기수인데 좀 힘에 붙입니다. 힘에 좀 붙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는 2번 마필 세게 보지 않고요. 1번을 이번 경우 복병으로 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놓고 3번, 6번, 1번 요 순으로 이번 경주에서는 배팅에 추천을 드립니다. 자, 6경주로 갑니다. 6경주. 서울 6경주. 자, 경주거리 1300m 경주죠. 자, 6경주. 5번, 4번, 6번, 8번. 자, 4번, 5번, 6번, 8번, 9번. 4, 5, 6, 8, 9. 자, 여기 이 마필의 능력이 편차가 없습니다. 비슷합니다. 비슷한 능력, 치. 자, 그러면은 이번 경주에서 이제 어떤 마필을 세게 보느냐. 자, 일단 노림새 마필이 바로 이번 경주에서는 5번 마필이 지금 직전 경주 2착에 성공을 했죠. 근데 저는 이 5번 마필보다는 더 세게 보는 마필이 바로 6번입니다. 우주가 타고 있는 6번. 전개도 5번보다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6번이 더 빠르냐, 5번이 더 빠르냐. 당연히 6번이 더 빠르죠. 자, 직전 경주 선행을 못 나갔는데도 여유 우승했습니다. 여유 우승. 요게 중요한 겁니다. 여유 우승. 3마신차 아닙니까? 그러면 3마신차에 대해 감량 2.2kg. 우주가 재기승하고 있다. 이번 경주는 1300이다. 거리가 내렸다. 그럼 1분 21초 플레 나온다. 그럼 여기 대가리입니다. 1분 21초 대가리입니다. 왜냐면은 자, 이제 3월 2일 날 경주 요 마필 한번 보십시오. 자, 몇 초입니까? 1분 25초입니다. 1분 25초. 1분 25초. 그리고 예전에 1300 1분 24초 때. 그래서 이 마필 1분 22초는 한 번 있는데, 자, 그때하고는 좀 타원이 다르죠? 그래서 저는 5번보다는 6번이 더 센 말이다. 이럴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6 놓고 6 놓고 가져가는 경주가 되겠죠? 자, 2번. 2번 복배입니다. 이게 최대 복배입니다. WPC. 자, 6번, 2번은 뭐 백판 아닙니까? 어? 백판입니다. 6번, 2번. 그 다음에 6번, 5번, 6번, 9번, 6번, 8번. 자, 요런 마필들 추천드릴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스 차미 이번 경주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가장 높죠. 6번 빠르고요.
8번 빠르고요. 그 다음에 이번 경주 10번이 빠릅니다. 근데 자, 10번이 외곽 게이트 있죠? 자, 당연히 이번 경주 6번이 선행 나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6경주 마무리 짓고 7경주로 들어갑니다. 7경주 서울 7경주 두 번째 승부경주 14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4, 7, 9, 11이죠. 자, 7경주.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배팅의 축이 뭐냐? 1번, 8번 중에서 정해야 되겠죠. 당연히 1, 8 중에서. 자, 이제 1번이 세냐? 8번이 더 세냐? 자, 이렇게 그림 그리 되겠는데 저는 이번 경주는 8번보다는 1번을 더 세게 봅니다. 그 이유는 첫째, 직전이 외곽 전개하고 들어왔고요. 부담 용량 승분전이지만 부담이 적절하고, 자, 제가 그랬죠. 5군과 4군의 큰 벽이 없다. 자, 그래서 저는 1번, 8번 쪽에서 자, 충마 선정이 되면 저는 1번으로 가져간다는 얘기죠. 자, 이거 그리고 또 자, 이 마필 정준이가 타서 깨졌죠. 자, 추열이, 그 다음에 빅투아르, 그 다음에 수철이. 기록 자체만 좋습니다. 기록 자체는 좋습니다. 근데 제가 그랬죠. 5월 4일 기록, 5월 5일 기록 어떻다고요? 1.5초 더 플러스 시켜야 된다. 즉 무슨 얘기냐? 1분 28초 1이 아니라 1분 29초 5입니다. 1분 29초 5입니다. 그래서 1번 마필이 오히려 기록이 더 좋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5월 19일 기록이거든요. 5월 19일. 5월 4일, 5월 5일 기록에 현혹되시고 속으시면 안 됩니다. 팬 여러분. 자, 1번 놓고 이번 경주 승부를 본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8번을 때리려면 승부가 아니죠. 8번을 대끼리 되기 위해서 천하 대끼리 반짝이를 되기 위해서 승부다. 그런 건 안 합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승부를 취소합니다. 승부를 취소합니다. 자, 서울 8경주 들어갑니다. 서울 8경주 혼합 4군 1300m 핸디캡 경주. 자, 8경주 이번 경주는 충마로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7번입니다. 7번 2번이 팔리는데 우승 콩쿠르 문세영 기수가 팔리고 있죠. 자, 이제 마필 상태 좋고 마방 승부도 있고 직전경 여유 구마신차 사마신차. 자, 두 번 다 여유가 있었습니다. 근데 뭐가 하자냐, 이 마필이 이번 경주는 편성을 제대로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센 말을 만났다는 얘기죠. 자, 노림수의 마필. 자, 이번 경주는 저는 7번을 더 세게 봅니다. 자, 드림 리치. 요 마필이 전 더 세다고 봅니다. 드림 리치. 자, 일단은 이번 경주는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이 1번, 그 다음에 6번, 1번, 6번, 그 다음에 9번, 11번 이런 마필들이 나가는데 이런 마필들이 나가기 때문에 천상 2번 마필은 천상 선취입해야 된다. 선취입. 따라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자, 직전 경주 약편성에서 우승했다. 그것도 10번 게이트에서 편하게 탔습니다. 자, 이제 요거 1분 13초였죠. 자, 9만인차. 요것도 1분 13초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게 더 세냐, 요게 더 세냐. 자, 1300m 경주 경험을 누가 갖고 있습니까? 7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교도 2보다는 7이 조교가 어떻다? 조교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그렇고요. 마필의 기본 사이즈도 그렇고, 만약에 문세영 기수가 이거 만약에 안 탔으면은 저는 이거 빼고 합니다. 빼고. 근데 뺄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자, 그러면 7번 놓고 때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7번, 2번 쌍으로 딱 받쳐주시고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1번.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이번 경주 역시 10번 마필, 10번 마필 썬폴에 자, 이런 정도를 가져가야 되겠죠. 김철우 기수의 기승. 자, 1분 20초입니다. 1분 20초. 여기에 1분 20초가 쉬운 게 아닙니다. 1300m. 자, 그래서 이게 1400 기록이 너무나 좋아서 그런 거지 이때 기록 갖고서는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7 놓고 때린다. 1번, 10번, 2번. 자, 이건 쌍으로 좀 받치는 정도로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경주 8경주 마치고요. 9경주 메인 1차 승부로 들어갑니다. 자, 9경주. 자, 9경주. 서울 9경주. 자, 이번 경주는 배팅의 축이 어떤 마필로 가져가느냐 경주맥이 되겠죠. 자, 이호는 배팅의 축을 3번으로 가져갑니다. 자, 1번 마필이 팔리는데 청파의 꿈. 자, 이번 경주 경주거리 1200m에서 선행 못 나갑니다. 안쪽에서 갇힐 가능성이 있죠. 자, 오히려 이번 경주 선행은 제가 보기에는 3번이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타트 능력에서 1번, 3번 빠릅니다. 자, 1번 여기 굉장히 빠르게 나왔죠. 1번 이거 빠른 겁니다. 자, 3번도 빠릅니다. 3번도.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직전 경주에 헤르카심이 잘 못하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뒷심이 더 좋았죠. 여력이 남았었습니다. 1분 14초 1. 자, 그리고 이거는 1분 14초 8. 선행 못 나간다. 선행 못 나갔을 경우에는 죽습니다. 선행 나가서 압박을 당해도 죽습니다. 저는 이번 경주 자, 3번만 문학이글 더 좋아졌다. 더 좋아졌다. 더호. 그래서 자, 직전 경주 1분 14초 1이죠. 근데 몇 월 며칠이라고요? 5월 4일이죠. 그러면은 1분 15초라고 봐야 되겠죠? 팬 여러분 맞죠? 그러면 요거나 요거나 같은 동타임입니다. 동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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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1번보다는 3번을 더 세게 보는 이유는 1번은 선행 나가야지 들어오는데 3번은 선입 붙으면 들어옵니다. 뒤가 있거든요. 뒤가 있어서 3번은 뒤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경주, 9경주. 자, 3번 놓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10경주로 들어갑니다. 경주거리 1800m 혼합 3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이 팔리는 경주가 되겠죠. 탭다운. 그렇지만은 노림새 마필은 뭐냐? 이번 경주는 7번입니다. 자, 7번 놓고 때립니다. 원평 코드. 자, 헤르카심이 타고 있죠? 자, 뭐랄수에 헤르카심이 탈 때는 헤르카심이 직접 조교시켰나 안 시켰나 반드시 확인하라 했죠. 자, 이제 7번 마필 헤르카심 직접 조교시켰죠? 마무리 조교까지. 그래서 7번 마필은 일단 승부다, 간다, 고다, 고다, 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7 놓고 때립니다. 직전 경주에 헤르카심이 아쉬웠던 마필인데 첫째 그때는 상대가 강했다. 자, 그리고 이번 경주는 말을 잘 준비하고 나왔다. 자, 헤르카심이 직접 칼 갈고 준비했죠. 직전 경주보다 이게 포인트가 70이었으면 지금 85 정도 나왔습니다. 그 조교가. 그래서 7번은 이번 경주의 승부 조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7번, 4번입니다. 4번. 4번이 지금 에펠탑이 좋습니다. 에펠탑. 자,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1번. 7번, 4번, 7번, 1번. 여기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이번 경주는 이제 최대 복병 마필을 볼 수 있는 마필이 하나 있죠. 자, 그 마필은 바로 이번 경주는 역시 안쪽에는 5번 머니크라운, 5번 머니크라운까지 공략합니다. 자, 5번도 지금 됩니다. 그 다음에 7 놓고는 6번까지. 7, 6 같은 경우는 한 50배 되지 않을까 싶네요. 럭키운이 안 팔리니까. 그렇지만 이 마필은 언젠간 때려먹을 마필입니다. 그래서 7번, 6번까지 공략합니다. 7 놓고 어떠냐? 7 놓고 배당 노린다. 배당 노림수, 배당 노림수. 자, 그래서 배당을 노린다. 이럴 때는 복병 놓고서는 내군역 해도 되겠죠? 팬 여러분, 맞죠? 자, 그래서 7 놓고 배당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11경주. 11경주. 메인 승부입니다. 메인 승부. 2등급 1600m 2등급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에서는 어떤 마필을 축으로 공략하느냐의 경주에 매게 되겠는데 4번이 인기를 끕니다. 컴플리트 미. 근데 저는 이번 경주 노림새 마필은 바로 4번이 아닙니다. 바로 2번입니다. 2번 마필. 자, 그레이캣을 놓고 승부입니다. 철을 놓고 기록 자체 되고, 자, 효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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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정이. 근데 이번 경주는 임채덕 마방에서 김철을 태웠습니다. 자, 김철호 기술을 태우면서 준비도 상당히 잘 돼 있고요. 일단 첫째 이 마필이 전개가 유리합니다. 전개. 발주가 좀 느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차분히 타서 추임마에 딱 되죠. 그리고 1600m의 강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1600m. 이 마필은 2000m를 뛰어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게 1600m에서 가장 호기록을 냈죠. 1분 41초 4. 1600m에서 1분 41초 4. 요면 여기 무조건 입상입니다. 1분 41초 나올 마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이번 경주는 4번 마필도 세지만 저는 2번 마필 세게 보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또한 이번 경주는 이제 또 볼 수 있는 마필의 중심은 바로 자, 4번, 2번, 4번. 자, 여기서 배팅이 축 가져간다. 7번이 지금 인기를 끕니다. 7번이 인기를 끄는데 지난번에 이거 가서 진 겁니다. 대사리 앞에 졌죠. 지난번에 이거 메인 승부 7 놓고 때린 겁니다. 근데 3등 했습니다. 자, 인코나 최적 전개하고 진 겁니다. 그래서 7이 센 말이 아니다. 이럴 겁니다. 자, 이번 경주는 2, 5, 4. 여기서 축마를 선정하면서 이번 경주 메인 승부 마지막 A급 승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자, 토요경마 예상을 마쳤습니다. 승부 경주에 대한 맥을 짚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일반 경주에 대해서는 자세히 좀 설명을 좀 배팅에 마번까지 좀 노출시켰습니다. 오픈시키면서. 자, 승리하는 베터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